자, 추석맞이 아, 토란국입니다. 토란국인데 지금 여기 아, 육수 내는 장면입니다. 아, 지금 육수가 맛있게 지금 아, 무하고 아, 다시멸치하고 또 다시마하고 그 다음에 아, 북어포, 예, 이렇게 넣고 지금 아, 어, 육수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육수가 거의 아, 다 마무리 단계입니다. 네, 아주 아주 맛있게 육수, 육수로 토란국을 끓이면, 근데 토란국에 음, 고기는 양고기, 예, 토란국입니다. 예, 아주 예, 이걸로 맛있는 아, 양고기 토란국 아, 끓여 보겠습니다. 아, 육수 다 내진 거 약간 끓인 거에 자, 토란 들어갑니다. 토란이 먼저, 토란을 먼저 넣고 좀 팔팔 조금 끓여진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여기 준비된 옆에 있는 고기와 아, 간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파 넣고요. 여기 또 마늘 넣고요. 예, 마늘까지 같이 넣어봐 줄게요. 예, 아주 맛있는 아, 그런 아, 지금 토란국 아, 끓이는, 챔프가 끓이는 거는 항상 아, 조미료 안 들어가니까요. 고유의 그 재료의 그 맛으로 지금 토란국 끓이는 거거든요. 사실 챔프가 우리 어머님이 끓여주신 토란국이 아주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더듬어서 그거 비슷하게 해서 지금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보다 더 맛있는 토란국이 나올지 사실 기대가 되는데요. 기대, 여러분들 기대, 기대, 기대 많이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토란이 좀 푹 먼저 익어야 되기 때문에 토란을 먼저 좀, 좀 조금 더 한 소끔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고기 넣고 그 다음에 다른 재료들 간도 좀 넣어보고 하겠습니다. 이게 토란이 아, 굵은 소금으로 여기, 여기 있는 굵은 소금으로 먼저 아, 썰어 가지고 물에 담궈서 간을 좀 한 다음에 한 네 시간 정도 어, 좀 절인 다음에 그 물 빼서 지금 여기다 지금 끓이고 있, 습니다. 예. 간이 안에까지 토란이 다 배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시도한 겁니다. 네. 지금 끓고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어, 자, 간을 해야 되고 먼저 저 고기부터 넣어야 되겠죠? 아, 양고기 보세요. 양고기도 물 다 빼가지고 아, 자, 먹기 좋게 국거리로 아주 예쁘게 잘 썰어 놨습니다. 챔프가. 예, 여기 파도 잘 준비해 놓고요. 보세요. 마늘. 재료는 이렇게 이거밖에 안 들어가요, 사실. 근데도 아주 맛있는 아, 토란국이 될 겁니다. 예, 육수를 또 맛있게 냈잖아요. 예, 조미료 안 들어갑니다. 예, 아, 다른 거 안 들어가요. 이제 일단 이제 또 간장이 들어가야 되니까 간장 준비할게요. 예. 아, 자, 여기 고기 넣어보겠습니다. 자, 고기, 우차, 오, 고기 들어갔습니다. 예, 고기가 풍성하고, 자, 양고기입니다. 양고기 토란국. 아, 태어나서 처음으로 끓여보는 양고기 토란국. 토란국은 다들 소고기로 끓이잖아요. 챔프는 아, 뭔가 다르게 끓입니다. 자, 여기 자, 다진 마늘 듬뿍 넣어요. 듬뿍 듬뿍 듬뿍. 네, 듬뿍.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듬뿍 넣고요. 아, 소금도 소금도 조금 넣어볼까요? 소금은 약간 간을 했지만 소금으로 하고요. 자, 또 한 소끔 끓여 보겠습니다. 한 소끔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파하고 아, 간장으로 예. 음. 이 거품이 좀 나는 건 이게 아, 토란이 약간 그러한 성분이 있잖아요. 약간 끈적끈적한 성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약간 아, 거품이 좀 있는 겁니다. 거, 이건 거품 안, 안 걷어내는 거예요. 예, 이 거품은 걷어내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대로 끓이는 겁니다. 아, 아, 고기까지 같이 들어가서 맛있게. 오. 자, 여기서 불을 좀 줄일게요. 자, 불이 지금 십이 단이거든요. 팔 단 정도, 팔 단 정도에서 좀 끓이고요. 예.
자, 지금 여기서 자, 파, 파를 넣을게요. 자, 파가 들어가면 감칠맛이 좀 더 나겠죠? 이야, 토란국. 아, 지금 원래 이게 추석날 먹는, 명절에 먹는 토란국이잖아요. 근데 보통들 다 소고기로 끓이죠. 챔프는 양고기로 끓입니다. 야, 좀 특별한 맛이 나겠죠? 야, 정말 맛있겠네요. 오. 아, 토란탕 보세요. 아, 보통 토란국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탕이에요. 탕. 아, 탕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 토란탕으로 그 지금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토란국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토란탕입니다. 사실 그냥 이게 뭉근하게 좀 오래 끓여줘야지 토란이 푹 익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토란탕, 아, 토란탕으로 사실 이 탕으로 불립니다. 이게 탕국으로 많이 이게 제사상에도 올라가고 전라도에서는 그렇게 쓰, 쓰이고 있거든요. 아, 근데 아, 지금 간도 조금 하고요. 여기 챔프가 자주 쓰는 까나리 액젓, 액젓으로 마지막 간을 한, 저는 이걸로 간을 다 합니다. 예, 여기 파랑 다 마, 다진 마늘이랑, 네, 또 맛간장이랑, 네, 다 해서 그렇게 또 이게 천기름하고 해서 간은 이제 다 맞춰졌어요. 간을 봤더니 간은 다 맞아요. 예, 맞는데 이제 토란이 완전히 다 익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끓여주면 아, 완성됩니다. 아, 정말, 아, 이 토란탕 정말 맛있게 끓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에 밥 한 그릇 딱 말아서 딱 먹으면 그냥, 그냥입니다, 이건. 예, 두말할 나위가 없어요. 아, 야, 끓는 소리 보글보글보글보글. 아, 고맙다, 토란탕. 아, 토란탕 이렇게 맛있게 끓여서 또 온 식구들과 함께 또 같이 토란국으로, 토란탕으로 밥을 먹어주면, 어제는 또 이거 또 이렇게 육순해서 또 양고기 미역국을 또 끓여서 먹었는데 추석날은 그렇게 밥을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챔프가 하는 거지만 정말 영양가 있고 맛있고, 예, 그렇게 먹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또 함에 있어서 챔프는 늘 힘을 내서 또 열심히 또 이렇게 달려갑니다. 예, 또 이렇게 맛있게 또 먹고 또 오늘 하루도 복되고 또 건강한 삶, 또 선, 선, 선한 삶, 또 성실한 삶, 또 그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많이 또 응원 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더 힘을 내서 활기차게 당신들의 이루고자 하는 그 꿈 이루면서 살아가기를 또 빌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사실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이천이십 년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끝까지 화이팅 하기를 빌며 챔프 또 이만 물러갑니다. 늘 함께 하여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요. 또 늘 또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신 거에 대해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챔프가 늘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자, 완성된 토란국, 토란탕. 자, 자, 여기 이게 깻잎조림. 예, 이것도 제가 챔프가 만든 깻잎조림입니다. 예. 자, 냄비밥. 그 냄비밥이에요. 밥통에 보관해서 먹는 그런 밥 아니고요. 냄비밥이고요. 자, 맛있게. 자, 양고기 토란탕. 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자, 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을 한번. 아, 역시, 역시, 역시 맛은, 맛은 배반하지 않네요. 야, 그만큼 정성을 들였더니 맛이, 자, 토란하고 양고기하고 같이 한 접시 해서 국물까지 살짝 해서, 자, 오, 음, 아, 좋네요. 네. 음, 아, 정말 맛있네요. 역시. 자, 그럼 저는 국이라 웬만해서는 말아먹지 않는데 이 토란국은 아, 꼭 말아서 먹어야 됩니다. 토란탕 살짝 해서.
아, 이 토란이 얼마나 몸에 좋습니까? 양고기도 그렇고요. 살짝 국물까지 해서. 음, 네. 음. 오늘 양고기 토란탕, 자, 끓여서 먹어보기까지 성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